이 정원은 일제시대 때 일본이 살았던 그 정원입니다. 그때 당시 우치다이 만페이라고 하는 일본 사람이 집을 짓고 정원을 꾸며서 살다가 이제 패망 직전에 가게 되면서 지금 이훈동이라고 하시는 분이 그를 이제 매입을 하게 돼요. 오히려 더 컸대요. 근데 그게 이제 세월이 흐르면서 조금 축소가 되긴 했는데, 그래도 그때 당시에 그 모습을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그분이 유언을 남겼죠. 어느 누구한테 양도할 수 없고 이거는 음, 다시 뭐 새롭게 이렇게 고치거나 그래서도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. 그래서 그때 당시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는데 현재 한 백이십여 종의 식물이 서식을 하고 있고, 거기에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좀 알려졌다 보니까 영화 촬영지 또 아니면 드라마 촬영지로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일본 관광객들한테는 관광지로서 일본지로 서로 꼽고 있고, 또 그 외부에 오신 분들도 이 일본식 정원 그러면 굉장히 보고 싶어 하는데, 안타깝게도 개인들한테는 이렇게 개방해가지고 쉽게 접할 수 있는 곳이 아니어서 그게 조금 안타깝기는 합니다.